안녕하세요. 두레박다육입니다. 오늘 날씨가 그냥 구름이 잔뜩 끼가지고 비올 날씨네, 비올 날씨.
초미세먼지가 매우 나쁜 날씨.
초미세먼지가 매우 나쁨이랍니다.
8.2도.
어저께 다육풍경에서 산 이스타렐라입니다. 분홍빛으로 손톱도 예쁘고 분홍빛으로 가해 쪽으로부터 물이 들고 있네. 네, 한번 심어 볼게요. 이제 겨울을 한 분갈이 오늘이 마지막인 것 같은데 잘 실천해야 됩니다. 이제 더 이상 다육이를 놓을 데가 없어요. 집 거실까지 지금 침범을 다 했습니다. <laughs> 판매 영상만 보면은 자꾸 사고 싶어가지고 이제는 진짜로 안 됩니다. 진짜로 참아야 되고, 이제 봄 되면은 몇 개 살 건가 모르겠는데 이제 있는 애들 잘 관리해주고 눈 맞춤 해주면서 잘 키워야 되겠습니다. 예쁘게 예쁘다. 저는 이때까지 화분을 큰 걸 사용했어요. 애들. 그렇게 해놓으니까 심기가 좀 편했죠, 초보자들한테는. 근데 지금은 이제 예쁘게 물들고 하려면은 너무 큰 화분보다는 이게 적당해야 됩니다. 얘는 별사탕으로 마감할게요.
예쁩니다. 예뻐요. 이름표 꼽아주고 이스트렐라입니다. 예쁘죠? 한번 보세요. 복토는 또 사탕으로 해줬어요. 했습니다. 그 다음에 달맞이만 한 개 더 할게요. 이 달맞이는 왜 이리 잎장이 자꾸 떨어지지? 그란에도 몇 개 안 남았는데 삼두군생이네, 이 달맞이가. 이 달맞이 삼두군생.
이게 왜 여기?
이 또 떨어진다. 이거 자꾸 떨어지네. 이거 전부 다 입고 줘야 되겠다. 엄마야. 엄마야, 엄마야. 별사탕 있는 줄 모르고 그냥 큰일이야, 큰일. 큰일이에요, 큰일. 예쁘다, 달맞이. 달맞이, 달맞이. 우리 통영에 저 바다 야경이 세 다리 놓은데 그쪽에 야경이 너무 예뻐요. 서울에서 오신 손님들 쳐다보면은 완전 다음에 또 오고 싶다고 맨날 그래 하는데, 우리가 그걸 한번 찍어 가지고 올리고 싶은데 밤에 추워가지고 나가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다음에 한번 올려가지고 예쁜 영상 한번 올려봐 드릴게요. 통영이 바다가 잔잔해가지고 좋습니다. 우리도 강원도에 한 번씩 놀러 가는데 강원도 바다는 좀 남성적이면 이 통영 바다는 잔잔해가지고 여성스럽다고 해야 돼요. 옛날에는 관광객들도 참 많이 오고 이랬는데 지금은 워낙 케이블카가 여러 군데 지금 사천에도 나 있고 여러 군데 나 있으니까 옛날보다는 조금 덜하죠. 그래도 다음에 야경 한번 찍어 갖고 올려드릴게요. 이거는 복토를 하얀 자갈로, 하얀 자갈을 하니까 쌈박하게 예쁘더라고요. 네, 그걸 한번 해볼게요. 복토는 일단 중간 마사를 가지고 안에만 조금 고정을 시켜주고, 그 다음에 하얀 자갈로, 이게 하얀 걸로 하니까 애들이 완전 팍 튀더라고요.
핀셋이 어디로 갔는지 안 보인다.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거실에 볼라도 못 틀고 이 다육이들 때문에 추워가지고 식구들이 다 <laughs> 방 안에서 꼼짝을 안 합니다, 지금. 자, 달맞이도 한번 보세요. 달맞이, 달맞이, 달맞이입니다. 얘도 손톱이 이게 하나, 얘가 왜 이리 흔들흔들하지? 여기에다가 화산석을 나중에 하나 받쳐줘야 되겠다. 예쁘죠? 다른 거는 심어가지고 영상 올려드릴게요. 예쁘게 봐주세요. 나중에 봬요. 줄리아나 여기 있는 애 웃자라서 얘를 조금 긴 화분에다가 다시 심어주려고 합니다. 줄리아나가 너무 웃자라 가지고, 아, 이거 깍지벌레 있었네. 깍지벌레가 있었네. 깍지벌레가 흔적이 남아있네. 하얗게. 일단 얘는 나중에 씻어가지고 약을 좀 뿌려줘야 되겠어요. 여기 하나 있는 그 얘도 웃자라서 이거 같이 합식하려고. 아, 뿌리는 엄청나게 잘 내리네. 뿌리는 엄청 잘 내렸어요.
뿌리는 엄청 탄탄하네. 줄기 하나도 입고 자면 되려나? 잘 되려나? 밑에 잎이 완전. 일단은 이렇게 해놓고, 얘가 오늘 온 줄리아나입니다. 줄리아나. 오늘도 온 건데, 이렇게 심어주면 너무 그렇고, 얘를 화분에 두 개, 네 개 심으면, 네 개 심으면 너무 그렇고, 세 개를 심고 싶은데, 이렇게 돼. 다른 애는, 얘도 세 개인데, 이 세 개에다가 이거 하나를 앞에다가 이렇게 해줄까? 이렇게 해줄까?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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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도 화분에다가 이것도 이렇게 하고, 이 세 개를 이렇게 하면은 너무 모양이 그렇나? 일단 해보자. 어떻게 심을 것인지 한번 해봅시다. 일단 반석 중간 반석을 깔고 중간 마사를 깔고, 너무 큰데 폭 들어가면 되려나? 폭 이렇게 심어줄까?
고난이도네, 고난이도. 일단은 얘에다가 얘를 심으면 어떨까요? 이렇게 아리아리하네. 에다가 얘까지 여기까지 이렇게 심어주면, 이렇게 심어주면 괜찮으려나. 이렇게 심어주면 이렇게 심어줄게요. 이렇게 심어줄게. 예, 밑에는 좀 떼버리자. 제발. 얘들은 그냥 떼고 깊이 심어줄게. 이렇게 심어줄게요. 합식도 계속 하다 보면 늘겠죠. 저기 보니까 깨비다육님인가 그분 진짜 합식 잘 하시더라고. 너무 부러웠어요. 그분은. 떼줘야 되겠다. 안 좋은 애들.
합식하시는데 완전 다 심어놓고 나면은 보니까 전부 다 군생인 것처럼 보였어요. 너무 잘하시더라고요. 잎이 너무 많이 떨어졌다. 지지대를 가지고 얘를 조금 세워줘야 될 것 같아. 해봐야 되겠다. 일단 여기라도 이렇게라도 해줘야 돼. 일단 이렇게 심어주고 중간 마사로 복토해주고. 어려워요. 고난이대. 일단 한 번만 이렇게 해보면 다음에도 하기 쉬울 거예요. 화분이 조금 큰 게 있었으면 좋겠는데 어중간하네 화분이. 그래도 볼 때마다 저거 분갈이 해줘야지 해줘야지 했는데 오늘 줄리아나 합식했습니다. 색깔 예쁘죠? 요즘 줄리아나가 완전 인기 짱이에요. 인기 짱. 예쁘죠? 안에 흙을 조금 더 이어줘야 되겠다. 잎장이 너무 많이 떨어져 버렸어요. 잎장이. 다 이번 화분에 이번에 행복한 꽃그릇에 가서 사온 행복추 화분에 줄리아나 예쁘게 심었습니다. 예쁘죠? 빨갛게 물들이겠습니다. 얘는 사바레즈입니다. 하나, 아, 얘는 분지했네. 한, 두 개는, 두 개 다 그렇네. 군생입니다. 사바레즈. 화분이 너무 얕나? 나 여기 한번 심어줘 볼게요. 안 예쁘나, 예쁘나, 안 예쁘나. 보자.
별로 안 예쁜데 화분이 별로 안 어울리네. 일단 그냥 심어놔보지. 사바레즈라. 애들 엄청 크게 크는 애들 아닌가 이거? 일단은 이 흙을 조금 밀어주고 밀어주고 복토할게요. 중간 마사입니다. 어제 오늘 완전 분갈이만 한 30개 넘게 지금 했어요. 다리 수술하고 내일 또 병원 세 번째 가는 병원입니다. 한 달에 한 번씩 지금 계속 검진 가는데 여기가 우리 집이 3층이 돼가지고 엘리베이터를 안 여갖고 너무 불편해요. 오르내리기가. 뭐가 없는 게 이렇게 많지. 스프레이가 또 없네. 스프레이가 없네. 스프레이가. 얘는 사바레즈. 행복한 꽃그릇에 꽃 화분에다가 이거 사바레즈 분갈이 해줬습니다. 한번 보세요. 이쪽에는 물이 들었고 한쪽에는 아직 물이 안 들었고, 우리 집에서 예쁘게 물 드릴게요. 로즈가넷은 1+1 했어요. 다육풍경에서. 수정도 1+1 하고. 그래서 얘들 또 샀답니다. 그냥 여기다가 심어줄게요.
저는 난석을 좀 많이 깝니다. 밑에다가. 뿌리 조금 잘라줄까? 뿌리 조금 잘라줬어요. 이제 집에 화분이 지금 남아있는 게 이런 화분밖에 없네. 이거는 복토를 적화산석으로 해줄게요. 여러 가지로 한번 해보자. 제일 색이 팍 튀는 건 하얀색이에요. 하얀 자갈. 적화산석이라 로즈가넷, 로즈가넷입니다. 이거는 가해복토를 적화산석으로 해줬습니다. 그 다음에 수정. 수정은 여기다가 한번 해볼까? 예, 괜찮나? 얘를 해줄까? 얘가 약간 철화인가? 수정 철화처럼 보이네. 수정 철화인가? 철화이죠. 일단 여기다 심어 볼게요. 앞뒤가 없는 화분이라서 그냥 심기는 수랍니다. 밑에 중간 마사만 깔고 이렇게 우리가 섞은 흙 이것만 해주면 복토는 일단 중간 마사를 해줄게요. 수정입니다. 수정 철화인 것 같아요. 얘는 지금 약물이 그건 것 같아. 가에 잎에 살균제를 준 건지 약물이 있네. 오늘은 다육 풍경에서 온 다육이 몇 개를 심어 봤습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 보람찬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두레박 다육이었습니다.